안녕하세요, 흑시골청계입니다. 어제는 관사에서 잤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귀가 중인데 제가 오늘은 퇴근 썰을 좀 풀려고 좀 준비를 해왔어요. 예. 여기 바다 보이시죠? 예. 여기는, 예, 여기가 어디냐? 아, 주문진하고 이제 영진 그 사이에 있어요. 아, 잠깐 나가서 바다 한번 보여드리고, 어, 여러분께 썰을 풀겠습니다. 눈치는 보이지만 밖에 나갔다가 오겠습니다. 바다 한번 보여드리고 올게요. 예. 여기가 이제 영진 바다고 주문진입니다. 주문진. 주문진 방사대, 저기 주문진 등대도 좀 보이네요. 잘은 안 보이지만 바다 향이 확 느껴지네요. 보니까 시원합니다. 예. 아, 차가 많네. 음, 닭 관련 주제가 아니라, 아, 노후 재테크 관련해서 얘기를 잠깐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제가 작년에 어, 재테크 관심사로 이제 유튜브 경매 쪽하고, 어, 부동산 쪽이었어요. 그래서 경매 공부를 하면서, 어, 부동산 공부도 열심히 해서, 어, 공인중개사를 따고 나중에, 어, 부동산 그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차려서 노후를 대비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있었습니다. 예, 경매 물건 촬영을 이제 주말마다 하고, 그 다음에 틈틈이 이제 영상을 편집해서 올렸고, 또 고향집에도 하여튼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가서 어, 흑시골청계 영상도 계속 올렸어요. 예. 노후 재테크 계획이 바뀌었어요. 예, 작년에는, 어, 경매, 그 다음에 부동산 공부했는데, 올해는 주제가 두 가지가 더 추가됐습니다. 예. 경매, 그 다음에 부동산, 거기에다가 이제 ETF, 그 다음에 AI쇼츠, 이렇게 관심 분야가 추가됐어요. 어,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이제 앞으로 조금씩 준비해서 딸 예정이고, 아, 부동산 그 사무실은, 아, 오픈하려고 했던 계획을 아, 전면 철회했습니다. 아, 부동산 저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더 이상 이제는 경쟁력이 없다고 판단을 했어요. 동네 골목골목, 어, 부동산 가게가 많아요. 예. 그리고 또, 어, 전세 사기로 인해서 부동산 그 공인중개사에 대한 신뢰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부동산 공급 수요 트렌드가 예전에는 이제 오프라인이었는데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물을 어, 이제는 공인중개사를 통하지 않고 당근이나 뭐 직방, 다방 등 이제 직거래 온라, 그 온라인 플랫폼으로, 어, 많이 올리고 계세요. 그 사무실에 앉아서, 어, 손님을 맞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고 합니다. 경매 잡지를 보던 시대도 이제는, 어, 이제 경매도 유튜브로 이제 시청하는 시대로 바뀌었어요. 제가 삼 년 전에 이제 유튜브 경매를 시작했는데, 아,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어, 그 약간은 이제 뭐 블루오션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린오션? 어, 그 정도는 됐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그렇게 또, 어, 뭐 유튜브 경매도 많이 보진 않는 것 같아요. 아마 경기를 좀 저, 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사실, 아, 자금은 없습니다. 예. 이 대출을 일으켜서 우리 레버리지 투자를 이제, 아, 할, 하기에는, 아, 여기 저희가 사는 동네가 이제 지방이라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위험 부담이 있어요. 리스크가 큽니다. 잘 된다는 보장도 없죠. 요즘은 그 인구도 감소하고 부동산이 이제 예전 같지 않아요. 이제 인구가 감소하면서 이제 앞으로 몇 년 후에는 이제 이 부동산도 많이, 예, 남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직접적인 레버리지 투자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경매 부동산으로, 어, 소개를 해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좀 더 수익을 다변화시키기로 제가 계획을 바꿨어요. 그래서 최근에 뭐 생활제품 그 쇼츠 그 쿠팡과 연계했어요. 우리가, 어, 구독자가 만 명 이상이면 그 쿠팡 파트너스 협, 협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됩니다. 지금 저희 경매 쪽에는. 그래서, 어, 거기다가 지금 생활제품을 틈틈이 어, 올리고 있어요. 구독자님들한테는 양해를 구했습니다. 올해 이제 당근이라든가 지역, 지역 부동산과 연계해서 경매 물건 이내 이외에 어, 저희 지역 부동산에 있는 매물을 소개시키고 있어요. 지금 주로 이제 당근 고기 뭐 주인 직거래 매물, 그걸 이제 제가 직접, 어, 섭외를 해서, 어, 물건을 잡고 있는데, 보통 한 열 분 정도 연락을 하면, 어, 세네 분은 이제 그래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무료 촬영으로 시작하고, 근데 앞으로 이제 매매가 만약에 계약 성사가 되면, 어, 수수료를 받는 시스템으로 갈 계획입니다. 물건을 이제 두 건 찍었고 이제 하나 올렸는데, 사실 뭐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거를 매주마다 한두 물건씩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계속 이제 연락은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그 지역의 경매와 지역 부동산 매물을 계속 수, 어, 소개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사실 뭐 약간의 이제 변화가 있었고, 올해 이제 새롭게 관심을 보이는 곳이 이제 아, 그 ETF 상품입니다. 이제 이 ETF 상품에 대해서 어, 좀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사실 최근에 이제 알게 됐는데, 그 전에 주식이라든가 비트코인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저도 이제 조금씩 소액 투자를 해봤는데, 사실 해보면, 어, 이익보다 <laughs> 손실이 많아요. 자책도 하고 낙담도 하고 했는데, 아, 이티에프를 알게 되면서, 아, 이게, 이거는 좀 가져가고 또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약간 주식과 조금 다른 게, 뭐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매 막 이렇게 단타로 할 필요 없이, 아, 이거를 한번 이제 묶어두면 그래서 장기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 펀드라고 해서, 어, 지수 가치에 따라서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 형태로, 그리고 투자도 보니까 분산 투자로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 기존 주식은 우리가 이제 종목에 대한 위험성도 있고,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한 위험성 두 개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회사가 망하면 주가 내려가고, 또 시장이 안 좋으면 내려가고, 뭐 그렇게 되잖아요. 뭐 반대의 경우도 있겠지만, 근데 ETF 상품은 그 우량회사 투자를 해서 분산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종목에 대한 리스크가 좀 많이 줄어요. 어, 또 회사가 망하면 그 회사 지분만 빼서 다른 곳에 투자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뭐 현재 제가, 어, 이 이티에프에 대해서 아는 게 뭐 많지는 않습니다. 그냥 계속 최근 보고 있는데 보니까 이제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뭐 지수에 대해서 섹터, 그러니까 지수주, 뭐 섹터주, 테마주, 원자재, 뭐 채권, 해외 주식, 그 다음에 또 이 투자 방식에 따라서 뭐 레버리지 인버스, 뭐 신탁, 배당, 우량, 성장주, 여러 가지 이제 요즘은 고객 수에 맞춰서 다양한 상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사실 고르기가 힘-, 쉽지 않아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아, 두세 가지를 이제 선택을 해서 지금 투자를 했는데 그 해외로 바꿨습니다. 해외 이제 그 월배당, 그러니까 매달 배당을 주는, 어, 그 이티에프로 바꿨는데, 아, 왜 바꿨냐면 지난달에 제가 이제 처음 십만 원 정도를 <laughs> 투자를 했어요. 했는데, 아, 이게 그 십구 일쯤에 제가 이제 매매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십일 일인가 그날 이제 배당 나기로 해서 이렇게 배당이 됐어요. 배당되고 그 다음 이제 배당나게 됐는데, 어, 십만 원에 대해서 약 칠천 원이 그, 뭐야, 배당금으로 입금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걸 일 년으로 환산하면 열두 달 곱하면 이제 팔만 사천 원. 그러니까 십만 원 투자해서 십사만 원에, 아, 팔십사, 팔만 사천 원에, 어, 그 배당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투자 대비 팔십 퍼센트가 넘는 거죠, 수익률이. 보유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게 이익이 더 발생되는 거죠. 예, 이게 요즘 여러분 아시겠는지 모르겠는데 단리하고 이제 복리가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보통 금융은 다 금융 수익은 복리입니다. 예, 단리는 원금 플러스 이자 이렇게. 그래서 사실 그리고 이제 복리는 어, 첫 해 원금 이자가 이게 다음에 다시 새로운 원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자 이자가 붙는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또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 수익이 점점, 우리 이제 그래프 중에서 이렇게 지수 십 년 보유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평균 수익률이 십 퍼센트다. 그러면 이제 일 년에 일억을 투자했어요. 그러면은, 어, 십 년 후가 되면 우리가 이제 단리 같은 경우는 매년 이제 일억에 십 퍼센트 약 천만 원씩 이자가 붙습니다. 그러면은, 음, 십 년 동안이면 이제 십억, 일억이 붙죠. 그래서, 어, 원금 일억에 이자 일억. 그래서 어, 이억이 되죠. 복리로 제가 이제 계산기를 두드려 봤는데 복리로 그 계산하면, 어, 십 년 후에 이억 육천. 그러니까 그 단리보다는 약 육천만 원 정도 더 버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십 년에 하나서고 만약에 이게 이십 년, 삼십 년 되면은, 어, 그 비율은 더 커집니다. 예. 복리, 어, 장기로 가져가는 게 좀 더 유리하다. 그래서 저는 지금 ETF, 지금 해외 주식으로, 어, 월 배당 되고 그 다음에 배당금을, 어, 더 주는 어, 쪽으로 그 두 배 정도 더 주는 걸로 했습니다. 두 배 정도 더 주면 사실 수수료가 좀 더 붙습니다. 어, 그 주식 수수료가. 이티에프는 월 배당이 가능합니다. 재밌어요. 이게 매달 이제 어느 날에 이렇게 배당금이 입금되는 게, 아, 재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파이프라인이라든가 뭐 제이의 월급이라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아마 이 월 배당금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는 것 같고, 하여튼 장기 십 년 정도는 이제 보유할 생각입니다. 아, 고프로가 아, 꺼졌어. 뜨거워서. 아, 그 에이아이 플러스 쇼츠, 에이아이 쇼츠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할게요. 에이아이는 우리가 이제 아이, 그 영, 원어가 있어요. Artificial 뭐 인텔리전스인가? 그래서 인공지능을 말하고, 쇼츠는 우리가 유튜브에서 나온 건데 그 영상 중에서 일 분 미만짜리 영상, 동영상을 우리가 쇼츠라고 합니다. 그 에이아이 쇼츠 하면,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프로그램 이용해서 어, 만들어진 일 분 미만의 동영상을 말해요. 최근에 그 에이아이 쇼츠 관련 영상을 이제 제가 접했는데 십오 초짜리 정도. 근데, 어, 이걸 통해서 뭐 월 오백, 어, 월 천, 뭐 이런 식으로 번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얘기를 들었습니다. 또 반대로 이 안티 영상들이 있습니다. 예, 그 영상들은 수익을 내는 영상의 구십 퍼센트는 거짓말이다. 또 심지어는 백 퍼센트 거짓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번 달 초에 그 쇼츠 영상이 정말 아, 그 수익화가 되는지 가능한지, 아, 제가 열흘 동안 채널을 여러 개 또 만들어 봤고, 또 그분들이 얘기하는 대로 이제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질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하여튼 만들어 봤는데, 그리고 또 결론은, 아, 구십 퍼센트는 어, 틀리고 십 퍼센트는 맞다, 이런 결론을 제 나름대로 냈습니다. 어, 쇼츠 영상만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면, 어, 바로 수익 창출이 되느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 수익화 조건이 맞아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현실은 만만치가 않아요. 사실 제가 쇼츠 영상을, 그 에이아이 쇼츠 영상에 대해서 사-, 살펴보고 제작한 이유는, 어, 정말 평범한 사람들, 그러니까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아, 이 영상을 이제 만들어서, 어, 수익화했다는 얘기를 듣고 사실 좀 자존심이 상했어요. 저도 사실 뭐 유튜브 오 년 생활을 했어요. 영상을 그렇게 아주 뭐 고퀄로 이렇게 만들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영상을 만드는 이제 스킬도 있고, 어, 스토리도 만드는 이제 그 능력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사실 수익이 그렇게 많이 발생되지 않거든요. 그분들이 보통 이제 에이아이 뭘 이용하냐면 챗지피티라고 해서 그 인공지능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보면 음악, 그 다음에 그림, 어, 심지어 동영상까지도 다 제작을 합니다. 과거에는 이게 고급 기술이었는데 사실 그 고급 기술의 수준이 내려갔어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준이 내려갔습니다. 그 챗지피티에다가 그 명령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요. 그거는 이제 프롬프트는 또 만드는 이제 여러 가지 요령도 있는데, 그런 걸 이제 입력해서 다양한 분야의 사진과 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살펴본 건 챗지피티, 그 다음에 타임캐스, 브루, 그 다음에 캡컷, 미드저니, 하이루. 그리고 그 외에 지금도 계속해서 에이아이 프로그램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오프라인 가게를 만약에 우리가 낸다고 치면 초기에 들어가는 비용, 그 다음에 투자 실패에 따른 위험 비용, 이런 것들이 발생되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뭐 장사가 안 되면 심리적인, 아, 압박감도 장난이 아니, 아닙니다. 채널에 대한 초기 투자 비용은 없어요. 어, 채널이 이제 만약 운영이 안 된다, 좀, 어, 삭제를 하고 새로운 채널로 시도하면 됩니다. 어, 필요한 거는 컴퓨터, 어, 이왕이면 고사양 컴퓨터 한 대, 노트북 한 대, 그 다음에 와이파이 환경, 그 다음에 약간의 프로그램 구독료, 월 구독료를 있으면, 이것만 있으면 아, 리스크가 없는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쇼츠를 부동산 경매 프로그램에서 잠깐, 어, 저기 만들어 봤는데, 이번에 그 에이아이 도구를 이용해서는 처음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만들고 바로 수익도 나지 않고 뭐 구독자도 그렇게 많이 안 늘었어요. 하지만 이게, 어, 이번에 배우면서 또 새로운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이 쇼츠, 에이아이 쇼츠의 가장 큰 매력은 뭐냐? 성장 가능성입니다. 성장 가능성이 무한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영상을 제작하는 거 말고도 이 영상 제작을 통해서 다양한 사업에서 충분히, 어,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여러분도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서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 하나 정도는 다룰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그쪽에 어느 정도 재능이 있고 능력이 되시면 그걸 이용해서, 어, 새로운 수익원 분명히 찾길 바랍니다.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한 달 좀 안 됐지만, 어, 이렇게 이것저것 생각해 보면서 한 두세 개 채널을 한번, 어, 쇼츠 채널 운영을 해 볼 계획입니다. 자, 이제 정리하고 귀가를 해야 돼요. 아유, 아, 이제 여기 날씨가 더워. 어우, 바닷바람이 시원한데 안에서 히터를 안 켜고, 아니, 그 에어컨 안 켜고 있더니까 덥네. 아유. 자, 이제 정리하고 바로 이제 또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상 흑시골청계였습니다. 아이고, 바다 멋있네 저기.